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우리 옆 사람과 함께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당신은 남은 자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입니다. 예전에 일본에 큰 태풍이 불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농작물들이 다 큰 피해를 입게 되었는데, 이제 사과를 수확할 그 철이 되었는데, 이제 사과밭에 태풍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과들이 떨어지고 몇 개 남지 않았습니다. 이를 본 이제 농부는 마음에 망연자실하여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제 그 몇 개를 따서 상품 이름을 냈는데, 태풍에도 살아남은 사과, 이렇게 해서 그 주간이 수능 주간, 우리나라로 치면 수능 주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절대 떨어지지 않는 사과, 이렇게 해서 그 수능에 작은 그 수량의 사과를 냈는데 오히려 더 많은 매출을 얻었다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남은 자의 받은 축복이 바로 이러한 축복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남은 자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어마어마한 축복을 예비해 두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우리는 지난 주간에 원로 목사 추대식과 담임 목사 위임식과 또 우리 스물여섯 명의 중직자를 세우는 임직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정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힘을 합쳐서 은혜 가운데 또 많은 분들이 참여하여서 그 은혜를 함께 나누고 또 기도해주는 축복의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헌신해 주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또 기도해 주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이제 우리는 우리 삶의 새로운 시작과 우리 교회의 새로운 전환점의 응답을 누려야겠습니다. 오늘 로마서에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께는 절대로 이방인이 없습니다. 로마서의 이 말씀은 유대인인 이 바울이 유대인의 관점에서 이 글을 썼기 때문에 이 유대인과 이방인 이렇게 구분을 짓는 것이지 하나님께는 그런 구분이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소원은 모든 사람, 모든 민족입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방인, 유대인을 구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모든 사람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 모든 족속에게 가라. 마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만민에게 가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땅끝까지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이방인을 살릴 수 있는 하나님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려주셨는데 그 비밀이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은 선민, 이방인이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가 기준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 아는 자를 통하여서 그리스도 모르는 모든 사람을 살리기를 원하십니다. 이들을 살리는 하나님의 방법을 우리에게 알려주셨는데 그것이 성경적인 전도운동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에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일 절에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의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우리 많은 성도님들이 계시지만은 아직까지 가정복음화가 되어지지 못한, 그리고 가문복음화가 되어지지 못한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그럼 이런 고민을 하실 겁니다. 나를 저렇게 핍박하는 저 사람은 과연 구원받을 수 있을까? 과연 우리 가정은 복음화가 되어질 수 있을까? 우리 가문은 아브라함 가문처럼 복음의 명문 가문을 이룰 수 있을까? 우리 생각에는 나와 저 사람이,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이 다르다라고 생각하지만은 하나님께는 차별이 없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이 절에 복음은 하나님의 의인이 모든 믿는 자에게 차별이 없느니라. 여러분, 믿고 안 믿고의 차이는 하나님께서 지금 시간표의 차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우리의 남은 가족들을 바라보며 이 구령의 열정, 구원에 대한 전도에 대한 참 열정을 회복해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차별하지 않으셨듯이 복음 받은 우리도 교회 안에서 성도나 렘넌트들을 차별하지 말아야 합니다. 또 우리가 현장에 갔을 때에 믿지 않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이 나에게 뭐라고 말을 하든 우리는 그들을 이해하고 배려하고 격려하고 그들을 살릴 수 있는 장을 마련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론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성경 말씀은 아주 중요한 단어를 담고 있습니다. 그 단어가 바로 남은 자입니다. 오늘 이 말씀에는 하나님의 남은 자와 이스라엘의 남은 자에 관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나의 정체성을 회복하고 전도의 이유를 발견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복음 전파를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론 첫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복음을 거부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택한 백성입니다. 온 세상을 구원하기 위한 도구로 선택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로마서 구 장 사 절에 그들에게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과 율법과 예배와 또 메시아를 보내시겠다는 약속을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를 거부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에서 십 절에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다시 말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복음을 거부하고 복음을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여러분들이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복음을 거부한 자가 있었던 것처럼 여러분이 전도 현장에서 복음을 전했는데 복음을 거부하는 여러분의 가족들, 친척들, 그리고 여러분의 주변에 있는 많은 지인들, 과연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셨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은 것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신 것이 아닙니까? 이렇게 질문하듯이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를 버리신 것 아니냐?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 복음화를 그 남 믿지 않는 남편을 버리신 것이 아니냐? 이런 고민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좌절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에 대해 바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버리신 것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로마서 십일 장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또한 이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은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 백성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버리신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복음을 거부한 것입니다. 이 복음을 거절한 거예요. 여러분, 미국의 우리 잭슨 대통령이 재임한 그 시절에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사건 때문에 많은 법률가들이 뜨거운 공방을 벌였습니다. 대통령이 특별 사면으로 교도소에 있는 한 죄수에게 사면 명령을 내렸습니다. 근데 그 죄수는 자신의 죄를 깊이 뉘우치기 위해서 특별 사면을 거부하고 그 감옥에, 교도소에 있기를 원했습니다. 이러자 한쪽에서는 대통령의 명령이니까 나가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었고, 또 한편 변호사 측에서는, 변호인들은 본인이 싫으면 있게 해야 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수많은 이 법적인 공방과 많은 이야기들이 오고 가면서 결론은 이렇게 났습니다. 본인이 수락해야 대통령의 특별 사면도 유효하다. 그러므로 그 죄수는 교도소에 있게 해야 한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어떤 비유입니까? 유대인은 은혜로 특별하게 선택받은 백성입니다. 그들은 특별 사면을 받은 죄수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받을 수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스스로 은혜를 거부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중요한 교훈은 무엇입니까? 지금 여러분의 불신 가족이 복음을 거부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들은 복음을 거부한 남은 자라는 것입니다. 여전히 하나님은 그들을 향한 사랑과 사랑의 손길을 펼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론 두 번째로 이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시대마다 택하신 자를 남겨두셨습니다. 오늘 로마서 십일 장 사 절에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칠천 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엘리야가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 싸워서 영적인 큰 승리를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그 승리 이후에 오히려 이 아합 왕이 그를 죽이려고 군사를 거느리고 쫓아왔습니다. 여기에 지친 엘리야가 하나님께 마지막 고백을 하죠. 하나님, 여기까지인가 봅니다. 이제 내 생명을 취하여 주옵소서. 그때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하신 말씀이 그렇지 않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칠천 명을 내가 현장에 남겨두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읽고 있는 이 성경의 가장 중요한 단어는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입니다. 그 다음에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단어 두 가지가 있다면 그 첫 번째가 남은 자입니다. 그리고 흩은 자, 흩어진 자입니다. 여러분, 이 남은 자는 하나님께서 남기셨고 흩어진 자는 하나님께서 흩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주보 광고에 나와 있는 것처럼 십일월 십오일은 총회산하 우리 모든 교회와 목회자와 성도가 개혁과 갱신을 위한 특별금식 기도의 날입니다. 어, 교단 안에 일어난 여러 가지 일들로 말미암아 많은 교회와 성도들이 어, 이 흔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이런저런 일이 일어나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나가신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누구를 통하여서 이루어 나가시느냐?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를 통하여 하나님은 그 일을 이루어 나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또한 기억해야 될 것은 흩어진 자는 어떤 자들인가? 이들도 똑같이 흩어진 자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그곳에 생명운동, 복음운동이 일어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증거가 안디옥 교회입니다. 이젠 우리는 서로를 향한 비난과 총부리를 겨누지 말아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흩어진 자와 남은 자를 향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발견하고 하나님이 인도받는 일에 우리는 집중해야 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십일월 십오일 이 날을 기억하고 정말 우리가 참된 갱신과 개혁을 이룰 수 있도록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여러분이 집중 기도를 하시든지 금식 기도를 하시든지 아니면은 한 끼라도 금식하시든지 여러분이 기도에 동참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남은 자를 통하여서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어떤 남은 자입니까? 하나님을 위하여 남은 자가 있습니다.
오늘 사 절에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하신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칠천 명을 남겨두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해서 현장에 칠천 명의 제자들을 남겨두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칠천이라는 숫자 가운데에 칠이라는 숫자는 성경에서 완전 숫자를 말씀합니다. 그러면은 이 현장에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완전한 제자들을 남겨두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현장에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남은 자가 숨겨져 있습니다. 우리는 이 현장에서 이들을 먼저 찾아야 합니다. 충성된 자, 사명자, 루디아와 야손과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와 같은 이러한 남은 자를 하나님께서 그곳에 남겨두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나가십니다. 여러분 가정에 나 한 사람만 예수님을 믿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 가정복음화의 역사를 이루어 나가십니다. 또한 시대마다 남은 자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불신앙에도 불구하고 소수의 특별한 몇 사람을 남겨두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소수의 남은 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나가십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완성해 나가셨습니다. 그 증거가 애굽 시대의 요셉과 모세요, 블레셋 시대의 사무엘과 다윗이요, 아람 시대의 엘리야와 엘리사이고, 아수르 시대에는 히스기야 왕이며, 바벨론 시대에는 포로로 끌려갔던 그 다니엘과 세 친구요 에스더였습니다. 로마 시대에는 열두 명의 제자들과 바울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정말 영 점 영영영영일 퍼센트의 그 소수의 사람이 한 시대의 하나님의 역사를 이끌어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 시대에 애굽과 블레셋으로부터 시작해서 로마 시대에 하나님께서 남은 자를 남겨두셨듯이, 택하신 자를 남겨두셨듯이, 그럼 지금 이 시대에 하나님은 누구를 남겨두셨습니까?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 시대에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로마서 십일 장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지금도 남은 자가 있는데 그 남은 자가 바로 여러분들이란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처럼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셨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남은 자로 이 땅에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믿고 영원한 천국에 바로 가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남겨두셨습니까? 그것은 오늘 결론 말씀처럼 우리에게 절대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세례를 받는 우리 강순심 성도님을 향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여러분이 눈을 뜨고 호흡하고 있는 그 순간에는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절대 사명, 그 절대 계획을 하나님이 지금도 이루어 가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어떤 절대 사명을 감당해 나가야 합니까? 현장에 구원받을 남을 자가, 남은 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그 현장 살릴 전도자를 부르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여러분의 현장으로 보내신 겁니다. 여러분의 가정으로, 여러분의 가문으로, 여러분의 직장으로, 여러분의 지역으로 보내셨습니다. 여러분들은 현장 살릴 전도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될 사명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서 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는 하나님의 것을 내 현장에 세팅하면 됩니다. 그게 바로 복음의 플랫폼이요, 복음의 파수망대요, 복음의 안테나를 세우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올 수 있는 플랫폼, 여러분의 현장을 지킬 수 있는 파수망대, 하나님과 소통하고 전파할 수 있는 안테나를 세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이월에 현장 심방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삼 주간 동안 하나님께서 나를 이 현장의 파수꾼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이 현장 살릴 전도자로 부르셨다. 그러면 이 사실을 분명히 믿고 두 가지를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전도자의 관점, 복음의 관점으로 현장을 향하신 하나님의 기도 제목이 무엇인가? 여러분, 우리는 그동안 나를 위한, 가정을 위한 기도 제목을 찾았지 않습니까? 이제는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그 현장, 그 직장의 기도 제목을 찾으시고, 두 번째는 그 현장의 전도 대상자를 파악해서 여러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십이월 현장 심방은 딱 오 분이면 됩니다. 여러분 직장에서 이 우리 교역자들 만나러 나오는, 걸어 나오는 일 분, 그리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삼 분, 다시 돌아가는 일 분. 여러분이 이번 현장 심방을 통해서 정말 현장을 살리는 참된 주역으로 이제 금토일시를 열어나가며 헌당과 샛들의 응답을 누리는 주역으로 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은 이 시대의 남은 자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남겨두신 하나님의 남은 자입니다. 이 축복을 가지고 평생 또 시대를 살리는 응답을 누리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대의 남은 자로 하나님의 비밀 경기로, 병기로 우리를 불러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남은 자의 사명, 남은 자의 축복을 감당함으로 현장 살리는 참된 주역으로 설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